그 여자친구 뭐 사준다면 안 되고요. 저희 차는 무조건 그 어 이십억 밑으로만 가능하셔서 예, 한량 동아리는. 아, 근데 이거는 그 어, 어 일단 그 알다시피 예, 옛날 옛- 옛날에 예, 예, 옛날에 다 했던 거 다 괜찮.
아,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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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서 사, 샀던 거. 예, 샀던 거. 예, 샀던 거라서 옛날에 로 예.
예, 혹시 뭐 다 끝났나요? 저희 지금 바빠가지고. 예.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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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임창정 노래 그 뭐야?
뭐.
술이 한 잔. 아니 아니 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부터 하이라이트 뭐야? 하이라이트.
여보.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아, 한 줄씩 한 줄씩 한 줄씩. <laughs>
미안해 사랑아.
아, 아.
그녀를 다시 불러오라고.
듯이 외쳤어.
난, 나는 술이야.
늘 소리야
술이야
정말 술이야.
소리야
정말 술.
널 잊고 이렇게 우리 영영이지 우리
우리 둘이.
술이야.
정말 I can't.
아, 좋다.
아,
어, 정말
영원히.
오케이 오케이 one one.
나도 어디서나 꿀리지 나는 얼마나 믿거나 어, 브레이커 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
You're my heart breaker.
나도 어찌 끌리지 no no no
나도 어디서 끌리지 않아. 수많은 것이 맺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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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 한마디 뭐 나는 문, 문 나는 매, 나는 매. 가사를 모르지만 음은 제일 알아.
달려 달려
어, 그냥 나는 필름 받아. 난 프리스타 좋아하니까 내 촌대로 부를 거야.
안녕 너 안녕
아니요.
한량이 좋다고, 한량이
난
안녕 있어요.
모자라다고. 우리는 한량이 있어 모든 거 다 해서 다 해주게 해. 한량을 위해서, 한량을 위하면 나 인생을 한량의 모든 걸 바쳐줄 수 있게 나는 인생을.
저 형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No way, no way, no way.
No way, no way. 내가 내 버텨준다고. 잠깐만, 어디, 위치 어디까지 왔는지 보고. 아씨, 보안국 반도 안 하는데?
아, 할 수 있어. 개의치 마, 개의치 마. 할 수 있어.
아, 당근이 형.
야, 우리 저까지만 가는 거다. 가자.
당근이 형, 당근이 형. 어!
어, 어, 어? 또 어디 갔어?
개지 마, 개지 마, 개지 마.
개의치 마, 개의치
아, 개의치 마.
개지 마. 아, 누가 죽든 사- 상관하지 마세요. 우리, 우리 대표님도 생각 안 하잖아, 우리.
마.
가자, 가자.
그냥 걸어, 그냥.
나 어때?
너 하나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결국엔
남겨졌어.
손가락 걸가락 걸고 맹세했었던
손가락 했었던 내가 결국엔
너는 건 어디 없어.
영원하고
절대 없어. 결국엔 난
똑같이 나 변했지.
So
So
사탕발린 소리 다번 집어쳐.
오늘 밤을 삐딱하게
내버려도 내버려도 어차피 난
오.
혼자였지.
혼자였지.
이유도 없어. 아무도 없어.
없어. 어허.
근데 혹시 죄송한데 그 저기 혹시 저희한테 시간 투자하시는 거 괜찮으신 거예요?
여기 드라마 재밌는데요?
아니 솔직히 솔직히 멀리 멀리 가셨으면은 뛰어갈라 했는데
그러니까요.
네.
자꾸 옆에 계시 되잖아요.
저희가 저희도 인간이라 저희도 인간이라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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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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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눈치 눈치 좀 눈치 좀.
엔지.
다시. Go, go, go.
I
You.
앞에 좀 알피 좀.
네. 아, 예, 알아요. 어, 오호님, 뭐 앨리스님, 뭐 남자친구예요?
모든 걸 걸겠어. 너
내가 내가 가겠어.
야리자리.
이러다 미쳐 내가 여자를 이런 내가 너 때문에 변해 내가
나로
넌
내가
나 받아주다가 go go go.
go.
아, 뭐, 뭐,
아니 아니 한량은 목이 말라도 물을 마시지 않아.
아, 맞아. 그 뭐야? 나 어저께 물 마셨던 그 옆 옆에 침 살짝 고여놓은 거 있거든.
아, 야, 잠시만. 미리 꽁 가뒀어야지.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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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 대표님 죄송합니다.
아,
제가 부대표로서 진짜 이- 애가 지금 좀 아직 어려가지고 제가 한번 저만 봐주십시오.
아, 진짜 진짜.
아니 근데 낭만이 형 그- 그런 거 마시다가 그 물 많이 먹으면 그 뭐 뭐였지 그거? 물 너무 마시는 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에, 아니야, 아니야. 제가 대표님 앞에서 그러지 마.
아, 아 알겠어요.
형 얘기, 아, 형 얘기했잖아.
아니 알겠어 알겠어.
어, 말 끝났습니다.
아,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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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네. 네.
음, 음.
우리 얼마 안 남았다.
네네네.
음.
뚜뚜뚜뚜
야, 잠시만, 나- 아, 나 이 차 타고 가면 안 되냐?
네네.
아, 여 인생은 한 방이야 따라라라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나
모든 게 다
한수위
모든 발판 일 같은 하게 뛰어받은 것들 한
미
너무나 푸르니 말이야.
아무것도 묻지 말라
느끼지 말이야 내가 누구지?
심장 소리에 맞게
뛰기 시작해.
끝까지
Stop it, baby, stop it.
Baby, 오늘은 타락해
다 미쳐바라게 가는 거야.
미쳐바라게
Wow, fantastic baby.
대표님 대표님 하시죠.
어, 야, 니네 뭐냐? 내 앞으로 와?
우우.
생겼다는 그 말을 우, 우, 북문으로 들었소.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 술이 한잔 생각나는 맘 같이 있는
그 힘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게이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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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치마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 좋아하는 그대 얼굴이 오직 처음과 같아서 나 먼저 돌아서요.
그대를 그리워요.
사랑이 변하는 걸요. 마치 전보다 그댈 원해요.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부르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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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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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희 밴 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여보세요.
뭐라고?
밴 당하는 거 아니에요? 보안국 방금 당하는데?
아니 괜찮아요. 그거 그냥 궁금해서 온 거야.
아 궁금했어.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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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지나갔잖아 우리.
아, 그 어디까지 어디 어디까지 불렀죠?
어?
왜 말 안 하니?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아 너무 높은데 너무 높은데?
소중한 마음이 전에 이제 그대
너는 그대를 다시 불러온다.
하고
멈춰서
미친 듯이
외쳤어.
아, 여러분 저희 한량 오늘 일 회 이벤트.
네. 일 회 이벤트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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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깐만요.
자, 우리 오전 이벤트 끝났고요. 자, 이제 남부 가수 시작할게요.